오백 조가 넘는 독일 시작합니다. 독일은 짧은 패스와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독일을 챙기셨네요. 그리고 이십이 년 독일도 챙기셨고요. 밀러 원톱에 세우셨고 무시알라 중미 둘 다 양발 자원에다가 스피드 빠른 무시알라. 토마스 밀러도 속가 빨간맛 나오고 둘 다 중거리가 되긴 되는데 밀러가 좀 아쉽죠. 둘 다 연계 잘 되고 커브 나와서 가마차기 될 거고 헤더 백사십 넘는 밀러. 무시알라는 헤더 몸싸움 빨간맛 찍히는데 좀 아쉽죠. 밀러 십 조, 무시알라 구십칠 조. 윙어는 파스칼 그로스랑 비르츠. 비르츠 빠르다. 그로스는 느려도 너무 느린데요. 둘 다 중거리 되긴 됩니다. 연계 좋고 크로스 커브가 확실하구나. 그리고 그로스는 수비력까지 꽉 차 있습니다. 스태미너 둘 다 문제 없고 그로스 삼십팔 조, 비르츠 팔십 조. 중미 고레츠카 원볼의 키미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슈퍼 중거리 황금맛. 둘 다 패스 잘합니다. 커브가 확실한 건 키미, 고레츠카는 커브가 백삼십일, 수비력은 고레츠카 꽉 차있고 키미도 헤더 제외하고는 수비 잘하죠. 고레츠카 사십칠 조, 키미 사십오 조. 센터백은 슐로터베크랑 리디거, 리디거만 써도 든든하죠. 슐로터베크도 스피드 충분히 나와주고 패스 능력치 괜찮고 수비력을 보시면 둘 다 아주 좋아요. 슐로터베크 칠십삼 조, 리디거 백이십사 조. 풀백은 라움과 헨릭스, 뚝딱 거리지만 수비 잘하겠죠. 스피드 충분히 나와주고 크로스 플레이도 잘 될 거고 커브 잘 나오고 수비력을 보시면 부족한 게 없다. 몸싸움이 진짜 좋죠. 골키퍼는 케빈 트라프, 급여 구짜리 십삼 카를 사용하셨습니다. 골키퍼 능력치 잘 나옵니다. 키가 백팔십구에다가 가격은 천오백억 직접 붙이셨겠죠. 전술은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사일 사일, 톱은 타겟, 전방대기 중앙위치, 윙어는 측면위치, 측면대기 뒷침, 풀백들 오버랩 확인했습니다. 아유, 그로스. 골키퍼 잡아주고 진짜. 에? 역시 리디거. 사이드 열어주고 그로스 느리긴 해도 퍼터 달려주고 A 크로스 토마스 밀러 까비.
사이드 막아주고 중앙 못 들어오게 태클.
Good. I'm brushing away to you, the weight of you, of my shoulders. Done with my cigarette, and when all the smoke is clear, I'm brushing away to you. Down, down, down to you. I'm brushing away to you, the weight of you, the weight of you, to you, the weight of you, the weight of you. Don't need an old man.
몸싸움 좋은 팀, 체감 안 좋지만 장점 있는 팀, 그거를 파악하는 게 좋죠. 이거는 계속 반대전환 열립니다. 이 포메이션 특성상 수동 침투 넣어주고 크로스, 이런 플레이가 계속 나와요.
And I try, but it's useless every time. Stuck in my head though, and I know that I'll be here till I let go. And I try, and I try, but it's useless every time. Now I try fast, I've got that appetite. Maybe I never feel whole, though you might get me through the night, but it will never be enough. It will never be enough. 'Cause I'm a black, I'm a black, I'm a black girl for your love.
She got me hooked though. Uh, well, she pulling me in like a black hole.
오백 조가 넘는 독일인데 밀러가 십 조밖에 안 하죠. 그래서 해주는 역할이 없습니다. 헤더도 잘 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얘는 미끼 역할? 그냥 연계해주는 역할인 것 같고, 무시알라나 고레츠카, 비르츠가 많이 해줘야 되는데 그로스 얘 이야기 한번 할게요. 얘 스피드가 너무 느리고 체감이 안 나오다 보니까 돌파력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계속 뺏겨요. 비르츠는 제 역할 잘했고, 무시알라 제 역할 잘했고, 고레츠카 됐고, 키미 됐고, 슐로터베크 많이 무겁습니다. 체감 무거운데 압박 수비 하시면 안 되고, 리디거가 거의 다 수비한 것 같고, 역시나 풀백들도 체감이 묵직묵직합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무거워서 드리블 심리전 안 되고 개인기 안 되고 그냥 크게 크게 길게 길게 사이드 벌려서 크로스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밀러가 크로스를 또 못 받아 먹어요. 고레츠카나 무시알라가 해줘야 되는데 얘네도 헤더 잘 못 받아 먹고, 주인분은 이렇게 묵직한 선수 사용 가능하시다고 했는데 저는 쓰기 너무 힘들었던 독일이었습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